네, 반갑습니다. 정치의 왕입니다. 이번에 서울시 교육감 선거 보수 단일화 과정이 좀 시끄럽죠, 생각보다. 그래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제 단일화 과정에 대한 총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우선 첫 번째로 서울시 교육 전문가 간담회 흥행 성공. 약 12월 31일자에 이제 요렇게 왼쪽부터 이대형 전 서울교육감, 그리고 이제 박선영 전 동국대 교수, 조영달 서울대 교수, 조전혁 뭐 서울혁신공정교육위원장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최명복 전 서울시 의원. 이렇게 총 5 후보가 이제 단일화 한다고 모여가지고 이렇게 간담회를 나눴는데, 그 이후 한 2월 9일자로 일찌감치, 이게 서울시 교육감 후보가 6월이거든요. 6월인데 일찌감치 이 5 후보가 이렇게 이제 나 단일화 하겠다라고 이렇게 사인을 각자 또 다들 했어요. 그래서 이게 투표 방식이, 자, 여론조사 60하고 선출인단 투표 결과 40. 근데 요 여론조사 과정이 좀 옛날부터 좀 말이 많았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솔직히 뭐 확인할 길이 없다. 이게 서울 교육감 뽑는 그거에 지방 사람들이 막 투표도 하고 이거를 뭐 입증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입증할 방법이 없어서 달가운 건 아닌 것 같지만 무튼 다 오케이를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조영달이라고 이제 쪽 단일화 얘기 들으셨던 분들께서는 다 좀 한 번쯤 들어보신 이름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18년도 선거 때도 뭐 단일화를 불참했다느니 뭐 어쨌다느니, 그래서 이번에도 보수가 안 됐다느니 이런 얘기 많이 듣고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에도 단일화 안 하고 이렇게 독자노선 타는 건가 싶었는데, 이 교추협이란 지금 이 단일화 관련 단체들이 잡음이 많이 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처음으로 이 교추협 내에 이 단일화 후보들 간에 뭔가 이게 있었었다. 대표자랑 조직이랑 이런 것들이 뭐 하나도 체계도 안 잡혀 있고, 이제 간사 한 명이 이제 여기 강사가 뭐 박소영 강사인가 무튼 그 사람이 간사인데 이 사람이 모든 사무를 총괄하고 있다. 근데 이 한 명조차도 이제 박선영 서울교육감 후보 캠프에서 18년도에 거기서 이제 일을 했다고 항의 아닌 항의를 하면서 이제 이게 기자회견을 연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내 협의안이 받아들여지고, 자, 좀 더 너네 못 믿겠으니까, 교추협 너네 못 믿겠으니까 다른 뭐 방안을 제시를 하든. 근데 교추협 쪽에서는 그냥 쌩 깐 거죠, 한마디로. 근데 이게 이제 말이 좀 이제 신빙성이 더해진 게 또 뭐냐면, 이 기자회견 있고 나서 한 일주일 후 정도에 이분이 지금 옛날에
2018년도 단일화 핵심 추진 관계자입니다.
하는데 윤 사무처장이 공정과 뭐 단일화 후보 갈라치기 뭐 이렇게 한 후보만 죽어라 패대는 이 작태가 교육적이냐라고 일단은 박선영에 대해서 비판을 날렸죠. 그리고 당초 보수 단일 후보 프로세스에 조 후보한테 이제 참여를 권유한 적이 없고, 선거운동 시작된 후에 단일화를 이제 권유할 시점이 훨씬 지나버린 상황에서 단일화 논의를 했었다. 그래서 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초반에.
단일화 이렇게 한다고 해놓고 박선영 후보 쪽에서 아, 조영달은 좌파다. 저번 18년도 선거 때 내가 단일화를 이제 하자고 했는데 거절을 했다. 뭐 전화를 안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조영달 후보 측에서는 아니다. 나는 뭐 애초에 뭐 그런 얘기 들은 적도 없고 내가 좌파 소리 들을 이유도 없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말에 좀 이제 힘이 실어지는 되게 중요한 기사였어요, 이게. 근데 이게 뭐 크게 막 이렇게 매스컴에 막 이렇게 반응이 오거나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또 신기하게. 그래서 좀 이상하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교추협 선거 시스템에 박선영 후보가 제재를 겁니다. 뭐 여론조사 100%로 뽑자. 왜 그런지는 대략적으로는 불리한 요인이 있었을 거라고 먼저 느꼈을 거예요. 근데 여기 이게 좀, 자, 옆에 이제 제가 또 보면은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조전혁 후보가 가세연, 이제 가로세로 연구소라고 유튜브 되게 유명 채널이죠. 그쪽 채널에 출연을 해서 실시간 방송을 하던 중에 여기 댓글 보시면은 지역은 서울 아무거나 쓰세요. 뭐 강남, 뭐 강서, 뭐 강북 등 개나 소나 다 뭐 서울시민 아니어도 그냥 다 쓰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일단은 뭐 방송 자체 내에서는 이거를 그닥 이렇게 짚고 넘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전혁 후보가 이후에 이 방송 출연하고 난 이후에 뭐 이제 뭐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렸어요. 아, 나는 뭐 몰랐었다. 이게 너무 채팅창이 빨라가지고 내가 이걸 못 보고 해명을 못하고 지나갔다. 이러는데, 아, 뭐 그쵸. 이게 당연히 이런 말이 떠도는 것 자체가 좀 매우 꺼림직하고 좀 기분이 많이 나쁘죠. 그래서 박선영 쪽에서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문제점이 크다라고 이제 콕 집어서 여론조사 100%로 가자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됐나 봤더니 박선영 후보 측도 약간 좀 이상한 게 뭐 이게 말을 좀 계속 바꿔요. 보면은 처음에는 바꾸자, 뭐 뽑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또 뭐 100% 철회, 조전혁 후보한테 사과한다, 일단 논란 사과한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이렇게 하는데 또 뒤에 가서는 또 갑자기 <laughs> 사퇴를 해버립니다. 사퇴 수를 던져요. 이것도 지금 3월 30일에 발표했는데 29일 전날이죠. 바로 하루 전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불법과 부정, 폭력이 난무하는 단일화 선거 과정 동조 못해 라고 되어 있죠. 말이 좀 이게 뭐 계속 무슨 손바닥 뒤집듯이 뭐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뭐 말에 힘이 실리나요? 이게 안 실리죠. 사람들은 왜 그런 말도 있었어요. 뭐 이때 아니 조영달이 얘기했을 때 그럼 뭐 본인도 나와서 좀 말 좀 거들어주지 왜 뒤늦게 있다가 이렇게 나와서 반론을 제기를 하냐, 너가 더 나쁘다, 뭔가 이런 식의 여론도 좀 간혹 보였어요, 이때쯤에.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앞서서 이제 교추협 투표 시스템이 좀 문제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또 거기에 관한 이제 기사가 또 하나가 올라온 게 있는데 서울교육청 장학관도 투표 문자 하라고 논란이 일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선출인단 이거 등록한 적도 없고 가입한 적도 없다. 근데 이거 뭐 내 번호 어디서 알아가지고 이거 지금 나한테 이렇게 보내냐, 선출인단에 가입한 적도 없는데 사람들이 좀 화 아닌 화가 나는 거고 논란이 좀 된 거죠. 어쨌든 저쨌든 해가지고 조전혁 후보가 중도 우파 단일 후보로 선출, 뭐 이렇게 뭐 반쪽짜리 단일화를 성공을 시켰어요. 근데 이게 뭐 큰 의미가 있나 싶어요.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이제 나머지 이 뭐 최명복 후보도 있었고 뭐 이대형 후보도 있었고 그분들이 막 활동을 막 활발하게 하신다거나 뭐 그러는 거는 제가 좀 뭐 조전혁 후보나 박선영 후보나 조영달 후보에 비해서는 좀 이렇게 많이 보지를 못해가지고 박선영 후보랑 조영달 후보가 빠진 이 단일화에 과연 이게 <laughs> 의미가 있나 싶어가지고 이제 기사에도 뭐 반쪽짜리 단일화다, 뭐 진정한 단일화는 아직 뭐 아니다, 뭔가 이런 식으로의 기사들도 뭐 간혹 간혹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뭐 대충 대충 그냥 이렇게 한번 제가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려봤어요. 뭐 더 디테일한 거는 좀 더 나중에 뭐 원하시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